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의미하듯 교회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가 성경 공부를 비롯한 각종 훈련, 세미나 등으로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 열심을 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있는지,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이고도 진지한 질문이 필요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실제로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 없이 신앙생활하는 안타까운 실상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잘 안다고 생각해서 오히려 놓치고 오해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삶에 대해 바르게 알고 그것이 어떻게 신앙 고백으로 이어지고 능력으로 나타나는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 자신이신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를 높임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영광된 삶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창조주이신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 창조주이신 그리스도는 모든 것의 시작이시며 끝이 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우리 인생의 서론이자 결론이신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 되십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실 때 우리의 삶은 재창조되며 삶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체계적이고도 깊은 통찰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는 가치를 늘 깊이 누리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자기가 주인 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삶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며 본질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나의 주시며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아멘.